요한복음 7장 53절부터 8장 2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7장 53절부터 8장 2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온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초막절 명절이 끝날 다음 날에 감람산과 성전에서 지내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저녁에 감람산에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막절 명절이 끝났을 때 사람들은 각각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갔다. 특별히 이 안에는 이 사람들 속에는 예수님과 논쟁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이제 시간이 되니까 다 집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들도 집으로 돌아갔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감람산은 올리브유가 가득한 곳입니다. 그래서 성지순례 가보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걸어서 한 2시간이면 갑니다. 그래서 쭉 골짜기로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면 감람산인데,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나오셔가지고 그리고 걸어서 감람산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감람산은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가셔서 기도하신 곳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9절 말씀 보면은 습관을 좇아 산으로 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걸어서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계실 때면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가시는 곳이 바로 감람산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쉬시기도 하시지만 예수님께서는 주로 감람산에 가셔가지고 저녁에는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습관대로 감람산 어느 나무 아래에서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경건 생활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루 종일 성전에 계셨잖아요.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 사람들에게 강의를 하셨습니다. 설교를 하셨습니다. 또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의 끊임없는 그 견제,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 그 사람들을 보면서 신경도 많이 쓰이셨겠죠. 그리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셨지만 주님은 또 저녁에는 감람산에 가셔서 거기서 또 기도도 하시고 쉬기도 하셨습니다.
경건 생활을 게을리지 하지 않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오셨다. 이렇게 2절에 설명하고 있어서 다시 말씀합니다. 아침에 다시 성전에 들어오신, 여기서 아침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인 오르드로스는 사실은 다른 성경에서는 새벽이라고 번역되고 있어요. 새벽에. 그러니까 밤새 감람산에 계시다가 새벽 시간에 성전으로 다시 들어오신 것입니다. 다시 오셨다는 말은 어제 계셨던 자리로 다시 오신 것입니다. 어제 계셨던 성전의 그 자리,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던 그 자리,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셨던 그 자리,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간밤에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날이 새자마자 성전으로 나오신 것입니다. 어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아 가두고자 기회를 엿보던 그 자리로 주님께서 다시 오신 것입니다. 그 자리가 참 얼마나 긴장된 자리겠습니까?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도 있고 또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의 눈길도 있고 하는 그 자리는 정말로 예수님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특별히 성전은 종교 지도자들이 그 자리 잡고 있는 자리인데 예수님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거 의식하지 않으시고 다시 새벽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그것도 새벽에 제일 먼저 성전에 도착하셨습니다. 예수님 명절 시작부터 어제까지 당하신 일들을 생각하면 사실 그 자리 피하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않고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제일 먼저 도착하셔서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제일 먼저 도착하셔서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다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했습니다. 2절 말씀 후반부에 보면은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시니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 앞으로 사람들이 다시 몰려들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의도하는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 약점을 파악해가지고 그거 봐라, 저 사람은 저렇게 율법을 가르쳐, 저 사람은 저렇게 율법을 어기고 있어 하면서 사람들이 볼 때 예수님이 꼼짝 못할 만한 증거를 들이대면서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려고 생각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그 자리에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했습니다. 앉으사 저희를 가르치셨다. 보면 아예 앉으셔서 가르치신 것은 그냥 잠깐 가르치고 가시려고 한 게 아니고 아주 그냥 자리 잡고 앉아서 가르치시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전파하셨다라고 하지 않고 가르치셨다라고 했습니다. preaching 하지 않고 티칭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차근차근 설명하신 거죠. 질문도 받으시고 차근차근 설명하신 거죠. 그게 바로 티칭입니다. 가르치심은 예수님의 주요 사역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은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선포되는 말씀도 있죠. 그렇지만은 또 어떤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저건저건 가르쳐 주십니다. 이건 이것이다. 이건 이것이다. 깨닫게 하시죠. 깨닫게 하시면서 내가 어떤 말씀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기도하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성경을 읽으면서 모르시는 건 질문하십시오. 성령님께 질문하십시오. 그러면 문자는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성령님께 성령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면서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쭉 읽어보시면서 다시 성경을 이렇게 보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게 오늘 또 그 원리는 적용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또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할 때 항상 주님의 가르침이 있다는 것을 기대하시고 읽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성도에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깨닫는 것이 있죠. 깨닫는 것이, 아, 이것을 말씀하시는구나. 그게 성령의 음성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목사님께 질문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교구 목사님이나 가까운 목사님에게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면 또 그것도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하나의 장치거든요. 그래서 들을 수 있는 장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하시면 또 잘 설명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경건의 습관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은 기도하시는 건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 받으신 사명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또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차근차근 가르쳐 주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한 주간 지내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의 뜻, 하나님의 뜻을 받아 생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했습니다. 또 그 전에는 밤새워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주님의 경건의 생활을 배우기로 합니다. 우리도 기도하며 또 바쁘고 힘들고 그래도 주님을 만나는 시간 놓지 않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또 우리에게 친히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넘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